안녕하세요, 김홍기입니다. 드디어 신명공판의 최종 우승자 이채안 씨의 신굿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채안 양이 참 본인은 더없이 좋은 기회라고도 하고 자기 스스로 몸도 마음도 정갈하게 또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관계도 구량하고 또 열심히 해줘야 되겠다. 또 오늘 이렇게 신굿에서 끝나지 않고 또 앞으로도 좋은 인연을 잘 맺어가는 선생과 제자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채안 씨 신굿 날이야.
네.
어, 우선은 먼저 번에 이제 뭐 영상에서 본인도 얼떨떨 했겠지만 본인이 또 점을 보고 또 종지 불림으로 종지에서 좋은 걸 뽑고 뭐 종합점수로 해서 일 등을 한 거니까 당당하게 자격이 있어.
네. 네.
음, 신굿은 다시 오지 않아. 평생에 한 번이야.
네.
대신 모든 것은 채안 씨 본인에게 달렸어.
지금 그때 솔루션 첫 번째 끝나고 오늘까지 되게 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되게 짧았어요, 저한테는. 어, 이때까지 그 시간 동안 저는 각오도 많이 다졌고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겠다, 오늘 정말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도 많이 있었고요. 저희 신명님도 그런 걸 바라셨는지 매일 정말 꿈에 나오시더라고요. 꿈에 나오셔가지고 마치 길을 잃어서 이제서야 찾은 것처럼 저한테 되게 신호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거를 너무 기다리셨고 저도 기다렸던 만큼 정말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음, 우리 힘냅시다 오늘.
감사합니다.
어, 이 씨는 가정에 김씨 한 땅 아니시랴. 안사는 여덟에 박사는 열십이라. 송악은 상디에 북악은 중디라. 백악산 아우르고 용의 허리 건너시고 어 금잔디 올려 밟으시고 은잔디 내려 밟으시던 울기 많은 마누라 화기 많은 마누라 높수한 최영장군 아니시랴. 오늘 어떤 아정성이시랴. 네가 아무쪼록에 지금 이렇게 신굿을 갖다가 유행이도 너의 신령님이 도왔는지 네가 일 등을 했잖니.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행운의 기회를 잘 잡았으니까 나란 만신 내시거라 일 등 제자 되시거라. 어, 물이 많은 마누라 화기 많은 마누라 천하장군의 지하장군 아니시랴. 어, 우레줄의 벼락장군 사신장군 내 장군 마누라 수위에서 문지를 거꾸로 붙이고 환쟁이만 나무라더니 어른 금산에 발디딘 듯 하구나. 어, 그래도 오늘 좌우정성 속에서 불리자는 정성에 신령님 우춘하고 대우하자는 정성 아니시냐. 어, 그래도 이 신은 아무쪼록 애동기자 이채안이 인제서부터는 너는 제자가 된 거고 기자가 된 거고 어쨌든 간에 네가 신의 부름을 받아서 신령님과 아무쪼록의 신령 몸주가 됐으니까 분명히 잘하고 나가시거라. 어, 이 나라 이씨별상 저 나라 홍씨별성 강남으로 사신별성 아랫대골 윗대골의 배머신 내별성님 강화통진 세별성 마누라 네가 노심초사에 근심이 많다 보니까는 너 스스로가 식구들에게 어쨌든 믿음을 저버리고 네 스스로가 어쨌든 간에 식구들을 갖다 등졌던 세월도 있는 거야 애기야. 어, 그러다 보니까는 집안 식구들이 굴복해야 천인간 만인간은 너한테 굴복할 거 아니니.
네.
그랬어도 우리 자손내비 모범되게 살자 이제부터.
네.
신장 육정육가 둥가신장 아니시랴.
네.
어, 천상옥경 최대신장 백마신장 불칼신장 아끼자끼 건무신장님 신령님을 어쨌든 간에 이렇게 모시고 우춘하고 대우하고 네가 필고 나가니까 앞으로 랑은 분명히 그래도 너도 네 생활이 있는 거고 신의 생활이 있는 거고 인간의 생활이 있는 거니까 조절 잘하셔.
네.
그러고 나면 분명히 편안하게 도와주고 잘했다 소리 나오게끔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우리 신장님이.
네.
그래서 문서 안정해서 자리 안정해서 다른 건 다 몰라도 신령님 법당을 갖다가 무조건 의리번쩍하게 기가 막히게 잘해놓는 거 이게 문제가 아니야. 작지만 알차게.
네.
알아들어?
네.
이 악물고 혀깨 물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열심히 하셔라. 그랬어도 우리 신장님이 잘 불리게 도와주고 먹고나고 수고나게 내가 도와주지 마. 신장이 내 신장 오방신장 팔만두 신장 육정육갑의 신장 주제 조정을 하겠수라. 양반의 조정은 대원이 만신의 조정은 덩물상. 흔들리면 흔들리는 대로, 그 대신 절대로 섰을 때도 오방기를 거꾸로 드는 건 아니에요. 딱 본인이 테스트 때도 신을 갖다가 찾고 뭐하고를 죄했어.
네.
자신 있게.
네.
알겠지? 아닌 건 아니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할 테니까. 네. 자, 가봅시다.
대신 할머니!
예. 대신 할머니. 어느 쪽에 몇 대 대신 할머니?
외가 삼 대에서 왔습니다.
외가 삼 대에서.
네.
아유, 우리 대신 할머니는 역할이 뭐죠?
전 봐주고 살려주러 왔습니다.
네. 네, 전 봐주고 살려주러.
네.
여기 어떻게 채안이 제자 어떻게 잘 하겠어요, 할머니?
잘합니다. 기다렸습니다.
예, 도와주세요. 또 찾아보자.
네.
예.
흰꽃깔.
흰 꽃갈.
불사할머니, 불사할머니.
아유, 오시다, 오시다. 불사 할머니 오시다.
외가 사 대에서 왔습니다.
어느 쪽 사대예요?
외가 사 대입니다.
외가 사대 불사 할머니.
네.
아유, 빌든 할머니.
내가 살려주고 안 아프게 해주고 내가 다 도와줄게.
예. 예. 할머니 제대로다가 안정하셔. 내가 봐서 제대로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얼쑤 또 찾자. 예.
옥새 글문도사, 글문도사.
글문도사.
네.
예. 어느 쪽에서 오셨을까?
친가 삼 대에서 왔습니다.
친가 삼 대에서 글문도사 오시다.
네. 네.
우리 글문도사 할아버지의 역할은 뭐지요?
공부시켜주고 부적 내려주고.
예. 예. 도술도법 나려서 애기 그저 천인간 만인간 중생 구제하게 도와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도와주셔. 또 찾자.
네.
네.
용왕 갑옷 같이 보이는데.
아, 용왕에서 갑옷같이 보여.
네.
용장군님.
네.
바다의 장군님, 용장군님.
용장군님 맞습니다. 근데, 근데 몇, 몇 대 그게 아니고.
예. 예, 천신이죠.
네, 맞습니다.
용장군은 천신.
네.
조상에서 오는 게 아니고 올시다 올시다.
네, 맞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아끼자끼 유물 사물 물려주고 애기 도와주고 살려주셔. 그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올시다 또 찾자.
네.
예.
산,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산신 할아버지.
네. 호랑이 타고 왔습니다.
아유, 어느 산 산신이에요?
금오봉에서 못 닦고 내려왔습니다.
아, 금오봉에서 도 닦고 금오산 산신 할아버지.
네. 네, 맞습니다.
예, 오시다. 어떻게 여기 채안이 스름당하지 않고 남들한테 무시당하지 않고 어떻게 잘하겠어요?
네, 잘합니다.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죠?
네, 도와주겠습니다.
어, 애기 편안하게만 도와주셔.
네. 네. 애기.
애기, 음, 어떤 애기예요?
동자 산신 할아버지.
동자, 산신동자. 산신동자는 그러면 금오산 산신이야? 누구 산신 따라왔어요?
금오산 산신 따라왔습니다.
아, 그러면 동자 애기니까 애기 그저 살려주고 도와주고 편안하게만 어쨌든 잘 되게만 해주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요?
네.
애기 어떻게 잘하겠어요? 어쩌겠어요? 말씀 좀 해줘 보셔.
공부는 잘할 겁니다.
잘한다고요? 동자야, 우리 실컷 놀자. 실컷 놀아보자.
네. 네.
예.
빨간색 여자 머리, 머리에 빨간색 네, 이게 있고 위에 쪽두리 같은 거 쓰고
아, 댕기처럼 이렇게, 음, 쪽돌이처럼. 아유, 호구별상 할머니구나. 마마별상, 호구별상 할머니.
네,
어, 우리 마마 할머니, 호구 할머니가 어쨌든 어떤 역할로 오신 거예요?
살려주러 왔습니다.
살려주려고, 애기 도와주려고.
네, 네, 도와주러 왔어요.
그죠? 자리 안정하게만 딱 도와주시고 살려주시고.
네, 네,
알겠지요? 음, 다 또 뭐 있나 찾아보자. 얼씨. 예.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어, 더 이상은 안 보이는 것 같아.
네.
어, 자, 앞에다가 절하고. 잘했다. 이게 뭐가 신이 아닌 다른 부분들이 있어야지 내가 야단을 칠 텐데, 그러지 않으니까 야단을 칠 부분이 없어. 너무 잘했어. 자, 무당했던 할머니, 외가 할머니인지 무당했던 할머니 좀 딱 올라오자. 할머니, 할머니. 아유, 할머니도 이렇게 무당생활 세월이 좋았으면 잘할 거를 먹고 살기 힘들어서 어쨌든 모셔만 놓고 마음대로 못하셨어요, 우리 할머니. 아유, 할아버지 눈치 보랴 먹고 살으랴 고생 많이 했어요. 할머니는 손녀가 이렇게 받아 모셔서 올바르게 갈 거니까 할머니 여기서 이다음에 도 닦아서 들어오셔. 할머니 말씀 좀 해보셔. 할머니, 응?
못 가겠어요.
아, 아기를 못 가게 했어야 된다고, 이 길을. 그러니까 할머니, 이게 팔자 속임이 안 되는 거예요. 아기가 어려서부터 아프고 이름 모를 병으로 그렇게 저렇게 아팠을 적에는 다 지 팔자가 있는 거야. 할머니, 할머니 용서하시고 어쨌든 도와주고, 여기서 의무로 양으로 신으로는 할머니가 못 와요. 그쵸?
아, 뭐, 뭐, 아,
어, 할머니 돌아가신 지 오래되지 않아서 신으로는 못 오는 거야. 할머니는 손녀가 이 길을 가는 게 싫지요?
아, 싫어요.
어, 할머니가 그냥 징글징글하게 그렇게 힘들게 눈치 보고 이제 세상이 틀려졌어요. 그래도 손녀가 자기 실력으로 검증해서 일 등에서 이 자리까지 와서 제가 이렇게 신굿을 해주는 거니까 할머니 방해하지 말고 나갑시다. 나와요, 안 나와요?
아, 나갈게요, 나갈게요.
어, 나옵시다. 올라와! 올라와! 자, 기침 많이 했던 할아버지, 그 아까 좀 전에 할머니의 남편분이신지 외할아버지신지 이분이 기침 많이 하고 돌아가셨죠? 그렇지요?
네.
어, 아이고, 세상에 성격 대단하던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애기가 무당하는 것도 싫고 마누라가 무당하는 게 싫었죠?
아, 싫었어요.
어, 할아버지 폐암처럼 모처럼 이렇게 돌아가신 것 같아. 뭘로 돌아가셨어요?
폐암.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실리면 애기도 가끔 기침이 나오고 그냥 가슴이 답답하고 이런 거야.
맞아요. 내가 옆에 있어서.
음, 할아버지 여기서 나오셔야 돼요.
아, 나도 따라갈게요.
어, 오늘 회원천도 잘해드릴게.
알겠어요.
나옵시다. 어. 어이! 자, 돌아가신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시아버지. 여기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시아버지, 아버지. 아유, 며느리도 싫고 아들내미도 싫고 다 미워하고 싫어요?
아,
어, 말씀해 보셔.
둘이 똑바로 안 살았으니까.
어, 아버지는 여기 날망제야, 시아버지 자는. 이제 며느리가 이 집에 같이 못 살아요. 여기서 물러나셔.
아,
아버지가 이 애기 미워했던 거 아니야?
아, 미워하기도 했는데 미안한 것도 있네. 내가, 아,
어, 미안한 것도 있어요. 음, 뭐가 미안하셔?
내가 너무, 애한테 너무 독하게 했어.
예. 애기한테 너무 독하게 했다고.
아,
어, 그러면 이제는 놔주셔. 이 근처에 머물지 말고 놔주셔.
마지막에 내가 미안해서 사과도 했는데 안 받더라고.
어, 어, 인간이 그냥 가슴에 응어리가 져서 그랬대요. 자, 여기서 물러서셔. 나와요, 안 나와요?
가, 가,
야. 좌정 눈 떠.
자, 이거는 잡밥 돌리기라고도 하고 또 허주 베끼기라고도 합니다. 저희가 퇴마를 하다 보니까 제가 퇴마로 뽑을 수 있는 영가가 있고 또 어떤 연고가 없이 형체가 없이 들어오는 영가들은 또 이렇게 허주 베끼기를 통해서 신을 받기 전에 한양굿에서는 청계배웅이라는 것도 하지만 또 신을 찾는 와중에 혹시라도 잘못된 신명이나 잘못된 조상이 범접을 한다면 저희가 이렇게 허주 베끼기를 합니다. 아까 그렇게 실명을 올바르게 찾았어도 또 퇴마를 했었어도 그 속에서 내가 혹시나 못 찾아내는 어떤 조상이 있거나 너의 몸에 접하는 게 있으면 그것이 다 벗겨졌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야. 자, 머리에 이렇게 이구 뛰는 거야. 지금서부터 시작. 섰어. 일로 와. 섰어. 자, 우리 섰어. 오케이. 자, 허주 베끼기가 예상보다 딱 세 번 뗀 중에 두 번에서 올바로 섰어.
네.
음, 그래서 더 이상 몸에 다른 어떤 허주나 잡기는 없는 걸로. 음, 굉장히 잘하고 있어.
네.
<laughs> 자, 이제 천존동이를 타는 거야. 천존동이를 타기 전에 혹시나 천존동이를 탈 때 부정이 있을까봐 우리가 세우는 게 또 용사스를 세워보는 거거든.
네.
자, 잘 쓰길 바래. 음, 한 번에 섰다. 어, 다른 하자는 없는 걸로, 부정은 없는 걸로. 네. 한 번에 딱 섰어. 박수. 음. 아불사 만신몸주 대신불사 삼당불사. 예.
호별상마마.
호구별상 마마.
네.
아유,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내가 다 도와주고 살려줄게.
예, 또 갑시다.
불문도사 할아버지.
글문도사 할아버지.
네. 내가 부적 내리고 공부시키고 내가 다 도와주고 살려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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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할머니.
좀 잘 봐주고 안 아프게 다 도와주고 내가 다 잘해줄게.
예. 예.
다 해줄게.
예, 살려주고 도와주세요.
살려줄게.
예.
용장군, 용장군.
아, 동해바다 용장군 잘 오셨다.
네, 동해바다에서 왔습니다.
잘 오셨어요.
네. 네.
어, 제자 어쨌든 간에 힘든 관세 없이도 아픈 관세 없이 도와주시고, 그저 사람들한테 무시한다 하고 잘 되게만 도와주셔.
네.
예.
옥황상제, 옥황상제.
옥황상제, 아유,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아, 옛날에 꿈에도 보여줬는데 막상 못 찾았어요.
예, 애기가 몰라서 그랬어요.
네.
몰라서 그랬어.
자, 이제 찾았으니까 됐습니다.
예, 앞으로랑은 어쨌든 중심이 돼서 애기 이름 나게 도와주고 녹수근력 먹게 도와주고 잘 되게만 그저 도와주세요.
네, 도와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불사 할머니.
불사 할머니, 아유, 잘 오셨어요.
네.
잘 오셨어.
네. 아유, 기다렸어요.
예, 맞아요.
내가 살려주겠습니다.
예, 그저 애기 편안하게만 도와주셔.
네.
집안 식구서부터.
네, 알겠습니다.
예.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어느 산 산신 할아버지.
네. 금오봉에서 도 닦고 온 산신 할아버지입니다.
예, 오시다, 오시다, 오시다.
네.
우리 산신 할아버지 도술도 뽐내려서 살려주고 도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도와주세요.
네. 산신 동자야.
자, 산신 동자, 잘왔다, 잘왔다, 잘왔다.
잘한다. 네.
어, 애기 어쨌든 간에 그냥 바쁘게 도와주고, 할아버지 할머니 말도 좀 잘 듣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도와주세요.
네.
자, 놓지 말고 들고 한 발씩 내려와, 한 발씩, 한 발씩. 에채.
꽃다발이 보여요.
할머니 저 앞에 가서 명기 좀 이렇게 받아갖고 와. 아까 점을 볼 때 뭐 꽃다발이 보여요. 그런 식으로 해서는 할머니 안 되는 거예요. 할머니한테 부채방울은 생명과도 같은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부채방울을 갖다가 앞에 가서 명기 받는 사이에 내가 숨겨놨거든. 자기 부채방울이 어디 있는지 팔딱팔딱 뛰어서 딱 찾아보셔. 찾았어. 그죠? 네. 아유, 잘 오셨어, 잘 오셨어, 할머니. 이제 칼날 같은 점사 보게 도와주고, 그저 올바르게 말 한마디라도 정확한 말씀하시게 도와주세요.
네. 가게 오픈하셨나요? 가게 오픈한 거.
얼마 전에 했어요.
가게 오픈한 거 같은데 그거 되게 잘 될 것 같으니까 네. 자리 잘 지켜서 네. 앞으로 앞에 놓인 화환처럼 꽃다발 받을 일 많을 거예요.
그 가게 앞에 꽃다발이 잔뜩 있어요, 화환이. 네. 맞아요.
잘 될 겁니다.
네. 네.
글문도사 할아버지입니다.
아이고, 맞아요, 맞아요.
네, 내가 공부도 많이 시키고 부적도 내려주고 이리저리 데리고 다니면서 앞으로 제자의 길 잘 가게 잘 이끌어주겠습니다.
네. 예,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음.
와!
예.
나도 힘들고 엄마도 힘들지.
어, 그래. 어, 애기야, 네가 어떻게 살려주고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앞으로 이 험난한 길을 헤쳐나갈지 애기 바짝 실어서 얘기해. 애기가 애기가 힘든 게 어딨어? 똑바로 해야지. 이게 얼마나 힘든 기회인데 지금.
그럼.
알았지?
알겠어요.
영광인 줄 알고 다시 애기 바짝 실어.
네.
애기가 숨이 차서 말을 못하겠어?
아니, 말할 수 있어, 말할 수 있어요.
어, 말할 수 있어.
아, 내가 심부름 잘해주고 어, 엄마 잘 보살펴 줄게요.
빨리 얘기해. 에.
내가 할아버지 말 잘 듣고 할머니 말도 잘 듣고 네, 심부름 열심히 해줄게요.
어. 음. 음. 요 엄마 어쨌든 자존심 안 상하게 도와줘.
네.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어. 자, 본상에다가 절 세 번에 수고했어. 잘했어. 음, 잘했어. 수고하셨어. 잘 불리셔.
잘 불려주세요.
박수!
대함제서
홍대서.
어느 혼이라도 설고 너기라도 서러워도.
오늘 우리 채안이가 아까서부터 시작해서 한 번에 그냥 헤매는 거 없이 너무너무 내 입장에선 잘 찾았어.
네.
사실 손댈 부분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잘 찾았어. 그런데 내가 항상 걱정하는 건 자기가 절실하고 진짜 너무너무 이 길을 갖다 가야 되겠다는 간절함이 통했으니까 이 자리에 있는 거거든.
네.
자, 그래서 앞으로가 더 중요해. 지금 이렇게 했지만 네. 앞으로 법당 잘 모셔가면서 또 힘내서 기도도 다니고 또 열심히도 해보고 울어도 보고 웃어도 보고 그렇게 해서 우리 제자 생활을 가다 보면 일 년에 한 번씩 진적도 하고 할아버지 잔치도 해드리고 우리 그렇게 하는 거잖아.
네. 네.
알았지?
네.
다음번에는 스스로의 힘으로 꼭 잘 모아서 할아버지 잔치해드리고 난 분발했으면 좋겠어.
네.
수고 많이 했어.
감사합니다.
음,
오늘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으로 간절하게 왔는데 정말 열심히 하는 마음만큼 보답이랄까요? <laughs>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후련, 후련하고 속 시원하고 한편으로 기쁘고요. 되게 기분 좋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아주 잘했어. 그래서 사실 나도 이제 이게 방송으로 이제 솔루션을 찍는 거다 보니까 어느 때는 이제 뭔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야단도 치고 소리도 지르고 좀 그래야 되는데 하나도 뭐 지적할 게 없이 워낙 신을 갖다가 정갈하게 제대로 찾으니까 내가 그냥 뭐 은연중에 아빠 미소 지은 거지. 어, 앞으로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네,
음, 수고하셨어.
감사합니다.